안녕하세요. 그래피티 기타입니다. 연습 많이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꾸준히 하루에 조금씩만 하시면 됩니다. 그냥 이렇게 잡고 이렇게 치셔도 충분해요. 기타를 만지시면 됩니다. 간략하게 일 주차에서 연습하셨던 것들 정리를 해보면 삼 플랫, 오 플랫, 칠 플랫에서 일 번 줄, 이 번 줄, 삼 번 줄, 사 번 줄, 오 번 줄, 육 번 줄 다 연습을 하셨겠죠. 그냥 치는 연습이니까요. 네, 익숙해지는 연습이니까 이거를 조금씩 하시면서 점에 익숙해지셨을 거예요. 점이 어디 있다, 그리고 이 간격, 그리고 이걸 하시면서 검지로만 제가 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하시다 보면 어, 왜 검지로만 움직이면 손이 너무 많이 움직이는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하셨다면 여기를 검지가 아니고 약지, 예, 세 번째 손가락이죠. 약지로 잡고 치면 조금 더 빠르게 이동하겠죠. 오 플랫에서 잡고 네 번 치고 그 다음에 검지로 삼 플랫 잡으면 바로 이렇게 넘어가게 되죠. 빨리 넘어가게 되니까 검지 하나로 이동하는 것보다는 이게 빠르겠죠. 네, 이렇게요. 여기서 다시 칠 플랫 갈 때는 슬라이딩을 하시면서 바로 이동을 해주시면 되고요. 네, 사실은 이제 손가락 찢기라고 하잖아요. 손을 많이, 많이 벌리시려면 엄지는 위에 있는 게 아니고 뒤로 이렇게 돌아가셔야 돼요. 그래야 손이 많이 찢어지니까요. 중지로 잡고 친 다음에 검지로 치고 중지, 그 다음에 새끼. 네, 이 번 손가락, 일 번 손가락, 이 번 손가락, 사 번 손가락 이렇게 되겠죠. 이거를 다 찢어서 한 번에 움직이지 않고 이렇게 치시면 좋겠지만 지금은 안 되실 거니까 그냥 움직이시면 됩니다. 이 번 손가락으로 치고 일 번으로 치고, 예, 여기서도 뒤에 엄지가 같이 따라다닙니다. 같이 이렇게 따라다녀요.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
애써서 벌리려고 하지 마시고 이 번, 일 번, 이 번, 사 번 이렇게 움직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이 번 줄 한 번 더 쳐볼게요. 띄고 다시 새끼. 이렇게 하면 검지 하나로 움직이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르게 움직이겠죠? 자연스럽게. 하지만 요것도 조금 익숙해지셔야 되니까 시간이 좀 걸리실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삼 번 줄, 네, 이렇게 치게 되겠죠? 사 번 줄도. 네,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서 손은 점점 벌어질 거예요. 처음부터 되진 않고 계속 연습을 하시면서 벌어지는 겁니다. 연습은 이 주차 연습 영상을 올려드릴 텐데 일 단계에서 했던 타브악보를 그대로 이 단계를 적용해서 손가락 찍기 연습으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계속 연습만 하면 재미없죠. 그래서 간단한 연습거리를 가져와 봤는데요. 정말 유치하지만 우리 어린 시절에 많이 듣던 대머리 깎아라 이거를 멜로디로 연습해 보겠습니다.
대머리 깎아라 친구들이 나를
마지막으로 박명수 씨한테 할 말이 있는데요. 얘기해요. 대머리 깎아라. 대머리 깎아라.
참 어릴 땐 이게 얼마나 잔인한 얘기인지 모르고 막 친구 놀리려고 했었는데 나이 먹고 이걸 소재로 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어쨌든 간단하게 멜로디를 치는 거를 한번 해볼게요. 뭐 재미있는 것도 있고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것들이니까 초보자분들이 치기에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타브악보를 제가 올려놓은 걸 보시고요. 맨 처음에 일 번 줄 오 플랫이죠. 여기서 치고 그 다음에 칠 플랫, 그 다음에 다시 오 플랫, 그 다음에 이 번 줄 칠 플랫, 이 번 줄 오 플랫, 삼 번 줄 칠 플랫 이렇게 여기서만 움직이죠. 요 느낌입니다. 따다다 입으로, 입으로 같이 해보시는 거 되게 좋아요. 따다다다다다 뭐 여기서 끊어주는 거 따다다다 따다다다다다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재밌어지겠죠? 네, 여기서 따다다다 이렇게 끊어주시는 겁니다. 끊을 때는 오른손으로 끊는 게 아니고 왼손 여기 칠 플랫 잡았던 손을 살짝만 떼주면, 네, 뗀다고 해서 이렇게 떼지 마시고요. 살짝만 떼주면 이렇게 소리가 끊어지죠. 이게 이제 뮤트, 어, 커팅, 없애, 소리를 없애주는 건데요. 여기서 이 쉼표가 들어가는 거죠. 네, 이렇게 대머리 깎아라, 이 멜로디입니다. 여기서 조금만 더 나간다면 코드도 쳐주는 거죠. 네, 이게 되겠네요. 네, D입니다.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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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D. 그래서 네, 타브악보 참고해 주시고요. 일 번 줄 잡고 이렇게 칠 플랫을 이 번 줄, 삼 번 줄 잡아주시면 이게 되겠죠. D니까 사 번 줄 같이 쳐주셔야 됩니다. 사 번 줄도 D니까요. 그 다음 준비한 거는 따다다다다, 예. 네, 쉽죠. 여기서도 일 번 줄에서 단 up 단 up 단 요겁니다. 단 up 단 up 단. 그 다음에 이 번 줄 올라와서 똑같이, 네, 이걸 반복하시면 되죠. 아, 이게 동생한테 물어보니까 얼레리 꼴레리라고 하네요. 네, 우리가 예전에 했었던 얼레리 꼴레리 이건데, 이거를 따다다 이게 아니고, 예, 이렇게 쳐야 맞겠네요. 네, 네, 이렇게 치면 되겠습니다. 네, 각종 생각나는 것들을 이렇게 기타로 옮겨서 좀 쳐보면 연습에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재미도 있고요. 지금은 D키로 다 오 플랫과 칠 플랫 여기서만 할 수 있는 것들을 위주로 했는데, 생각나는 음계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 기타로 한번 멜로디를 따보는 그런 연습을 꾸준히 해두시면 나중에 음악을 듣고 거기서 조성을 파악하고 코드를 따서 기타를 치는 것도 가능하게 되는 뭐 초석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쉬운 것들 위주로 한번 쭉 해봤는데요. 다음 주에는 주법 오른손으로 좀 들어가서 주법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간단하게 다음 주에 할 것들 예습이랄까요? 여러분들 연습하실 거를 미리 말씀을 드린다면, 네, 왼손은 여전히 코드를 안 칩니다. 살짝 뮤트를 잡아주시고 오른손으로 단업 단업을 계속 해주시는 거예요. 단, up, 단, up. 이것도 이제 속도를 올려야겠죠. 나중에. 이런 식으로 연습만 해주시면 다음 주에 연습도 잘 따라오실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